예, 권영세 의원입니다. 우리 존경하는 장철민 의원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근데 제가 조금 정치를 먼저 한 사람으로서 이 뭐 시키는 거 다 하면은 그 큰 정치인 되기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큰 정치인 이건 좀 자기 스스로 예. 자기 스스로 정치를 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우리 이 한 장관님, 그 NDC 2030이 35%에서 40%로 상향이 되면서 아까 많은 분들이 말씀을 하셨는데 이게 비용은 경제적으로 비용은 얼마나 더 드는지 추산이 됐습니까?
네. 비용 추산을 중간 정도에 한번 한 게 있습니다만 그거 자체가 조금 정확하지는 않아서요. 네.
그래서
왜냐하면 이제 산업계의 경우에는 원래 이제 그 설비나 이런 것들이 연한이 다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이제 그러면 이제 자동적으로 갈아야 되는데 그것까지를 비용으로 하는 경우도 있고 해서 네.
예, 알겠습니다. 제가 예, 그러니까 예, 거기까지 제가 듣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앞서 NDC와 관련해 가지고 기준과 관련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얘기하신 게 이 탄소 중립 자체에 대해서는 우리가 반대하는 게 전혀 아니고 뭐 가급적 빨리 하는 거에 대해서도 찬성인데 거기에 맞게 우리가 준비가 돼 있고 또 우리가 세상에는 항상 trade-off가 있게 마련인데 우리 산업계나 경제계가 지나치게 타격을 받지 않는 범위 내에서 해야 되지 않겠냐 뭐 이런 얘기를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런 걸 잘 미리미리 준비를 해 주시기 바라고
네.
쓰레기 처리와 관련해서 좀 몇 가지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뭐 쓰레기 처리하는 게 뭐 결국 재활용 빼면은 매립하거나 소각하거나 뭐 둘 중에 하나겠죠. 근데 지난 12일인가요? 우리 인천시장께서 2025년 이후 수도권 매립지 연장은 없다고 이제 못을 박아버렸어요. 그거 알고 계시죠? 예, 예.
네, 그렇게 말씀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알아보니까 이 쓰레기 매립장을 새롭게 만드는 데는 뭐 행정 절차라든지 설계 시공까지 포함하면 5년에서 한 7년 정도 걸린다고 얘기를 하는데 이게 뭐 짧게 잡아서 5년을 잡더라도 2025년이 이미 지금 지나버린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뭐 지자체만 맡겨둘 게 아니라 환경부가 더 나서고 환경부가 힘이 없으면 국무총리라든지 대통령이라든지 나서게 해서라도 이런 문제는 해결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아, 예.
이어서 질문을 제가 마저 드리고 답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게 지금 보니까 그 뒤 PPT 해주세요. 이 수도권뿐만이 아니라 전국 215군데 매립지 가운데서 2030년 이전에 사용 만료가 예상되는 곳이 120곳이고 또 그중에서 65곳은 수도권처럼 2025년에 이전에 사용이 만료되는 곳입니다. 이게 지금 매립지를 새롭게 만들어야 될 그런 압박이 상당한데 이 부분에 대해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거는 뭐 정부 전체가 대통령까지 나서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저희가 의원님 그래서 지금 각 지역별로 약간 광역 단위별로 조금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새로운 매립장을 만들기보다 이제 어차피 직매립 자체가 금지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가능하면 소각장을 먼저 짓게 하는 방식으로 지원을 하려고 합니다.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자, 그러면 이제 소각과 관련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는데 또 새로운 소각장 만드는 것도 이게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그죠?
예, 쉽지는 않습니다.
예, 예. 그래서 지난번 우리 회의에서 우리 동료 의원께서 이 소각장이라도 효율이라도 일단 높이기 위해 가지고 이 쓰레기를 선별해 가지고 이 좀 불연성 부분 같은 경우는 그 좀 미리 걸러내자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전적으로 동의하시죠?
네, 일정 부분 뭐 그런 것들도 필요하다라고 봅니다.
예. 그러면 일정하지 않은 일정 부분
예, 그런데 이제 주로 사실 불연성이 들어오는 게 건설 폐기물이거든요.
예, 예.
그래서 건설 폐기물은 저희가 이 상임위에서 논의가 좀 잘 진행되지 않고 하면서 건설 폐기물의 재활용률을 높이기 위한 제도 개선이 지난해 올해 좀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건설 폐기물 중간 처리업자들이 지금 재활용성을 굉장히 높이고 있기 때문에 실제 향후에는 그런 불연성 물질들이 매립지로 많이 들어가지 않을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그거까지 감안해서 저희가 조금 검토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렇지요. 매립지도 안 들어가고 어쨌든 재활용을 많이 하고 소각장에는 쓸데없이 그 들어가 가지고 효율성만 낮추고 또 그다음에 그 뭐 계속해서 무슨 뭐 추가 연료를 놔야 되니까 환경만 더 나쁘게 하니까 이런 부분은 막아야 되겠다 생각이 들고 또 이게 기존 소각장을 갖다가 효율성을 높이는 데는 또 다른 방법도 필요할 것 같아요.
예. 네, 네. 네, 네.
그게 뭐냐면은 지금 폐기물 소각 시설의 그 처리 능력이 100분의 30까지 지금 활용할 수가 있는 상황 아니겠어요? 그죠?
네, 그렇습니다.
예, 근데 그 지금 그 현재 소각시설 활용률은 100분의 그러니까 130%가 아니라 한 105% 정도밖에 안 된답니다.
130.
이 내용도 알고 계시죠?
의원님, 그거는 그 생활 폐기물, 그러니까 지자체에서 나오는 폐기물의 경우에 130까지를 올리지 못하는 이유가 저기 안에 합성 수지가 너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플라스틱.
예, 물론 뭐 다른 이유도 있겠지만, 근데 예, 그런 부분도 있겠지만 지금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부분이 상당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은 예, 너무 과열이 오히려 되어서 그것 때문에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게 130%를 만약에 초과했을 경우에는 1차 위반했을 때는 그 저희 소각장이 영업정지가 되고 그다음에 2차 위반 시에는 허가 취소가 된답니다. 그렇습니까? 그렇죠?
네, 그렇게 되게 되어 있습니다.
예, 굉장히 강력하지요. 그런데다가 환경부에서는 130%냐 뭐 이 기준을 갖다가 매일매일로 따지고 있답니다. 그렇죠?
네.
예. 그러다 보니까 예, 예.
그건 왜냐하면 이제 소각장의 안전율과 관련된 부분입니다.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이 저 효율을 지금 기존 소각장을 조금 더 많이 이용을 해야 되는데 이게 많이 이용할 수가 없는 거예요.
예, 소각로의. 예.
한 100, 한 20%에서 100, 저기 30% 근처까지 이렇게 좀 올려야 되는데 신규 소각장 만들기도 힘들고. 근데 지금 잠깐 넘었다가 이게 100이 130이 넘어가지고 영업정지가 되면 이게 큰일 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부분을 주당 뭐 52시간 노동시간과 마찬가지로 이 기준을 일로 하루로 할 게 아니라 예를 들어서 한 달이라든지 뭐 좀 이런 식으로 좀 유연성 있게 가져가는 건 어떻게 생각을 하십니까?
의원님, 소각로는 사실은 정속운행이 되면 제일 좋습니다. 그러니까 들어가는 투입되는 물량이 이렇게 유동이 막 심한 것보다는 안정적으로 들어가는 것이 흔히 말하는 배출가스를 잡고 제어하고 하는데도 좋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능하면은 그렇게 운영하는 게 좋은데요. 만약 그것을 이제 조금 너무 여지를 두게 되면 소각장이 운행료가 확 떨어졌다가 올라갔다가 하게 되면 사실 예.
자, 그거는 소각장에서 알아서 하루에 한 110에서 120 정도까지 그 나름대로 운영을 할 수가 있을 텐데 이게 그러다가 하루 넘어버려가지고 이게 영업정지를 맞게 되면 큰 타격을 받으니까 애초에 낮춰서 미리 법을 목에 낮춰서 하겠다 이런 겁니다.
네.
이거는 계속 일정량이 들어가야 된다는 걸 우리 장관님 또 이 분야 전문가님 너무 이해하시는데 그렇더라도 이거를 이 시간에 대해서 여유를 주게 된다면 알아서 그거는 그 소각장 측에서 이 일정량을 그 대신에 110에서 110 정도 수준량이 뭐 이렇게 맞추겠죠.
네.
이 부분에 대해서 검토를 좀 해봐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가 조금 보겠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이제 점검을 했을 때 그렇게 나온 것이 정말 하루만 그렇게 운영을 했는 것이냐라고 하는 거에 대한 의문의 제기는 좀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물론 그럴 수가 있을 텐데 뭐 하루 어쨌든 하루든 뭐 그게 한 일주일이든 이런 식의 위반을 했을 경우에 바로 처벌을 할 겁니다.
예.
이게 처벌 가볍지 않아요. 우리가 알다시피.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처벌도 그렇다고 낮추면은 아마 주변 주민들이라든지 이런 거 문제 때문에 법을 낮추거나 하기가 쉽진 않을 거예요.
네. 의원님, 지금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래서 약간은 소각업체들이 배짱 영업을 하는 경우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 우리 취소시키고 나면 어떻게 할 건데 이거 처리를. 그래서 일부 지금 의원님들께서 제기해 주신 것처럼 공적 영역이 이게 운영이 될 수 있어야 한다. 그래서 해당되는 폐기물의 일정 부분을 거기서 소화를 해내야지만이 정말로 합법적으로 잘 운행할 수 있는 거 아니냐라고 하는 문제 제기가 있고, 저는 그 부분에 일정 부분 어느 정도 동의가 좀 됩니다. 그래서 그건 저희가 좀 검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의원님. 그 방식을 어떤 방식으로 해서 좀 합리적으로 운영이 될 수 있을지를.
어쨌든 범법자를 하루만 넘으면 범법자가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처벌이 형사처벌이 아니더라도 그런 식으로 만드는 행정보다는 좀 여유를 주고 이 사람들이 자기 나름대로 계획하여 움직일 수 있게 그렇게 만들어주시는 게 좋은 행정이다.
네.
그 말씀입니다. 됐죠?
네, 알겠습니다.
네.
예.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존경하는 노웅래 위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